안녕하세요. 오스틴입니다. 오늘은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를 설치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 때 탈취 필터에서 카본 입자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바닥이 오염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우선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를 박스에서 꺼내세요. 그 다음 전면 덮개를 제거합니다. 전면 덮개와 필터 사이에 있는 제품 보호용 스펀지를 제거하세요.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에는 pre-filter, 집진 필터, 그리고 탈취 필터, 이렇게 세 개의 필터가 있습니다. 모든 필터를 꺼내 비닐 포장을 제거하세요. 이제 모든 필터를 다시 장착해주세요. 가장 먼저 탈취 필터부터 장착합니다. 탈취 필터에는 코너 엣지가 있습니다. 각진 가장자리가 본체 내부 왼쪽 하단으로 들어가도록 장착해주세요. 탈취 필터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한 손으로 잡고 집진 필터를 장착한 후 집진 필터 상단의 세이프 락을 왼쪽으로 돌려 딸깍 소리가 나게 다시 결합시켜주세요. Pre-filter가 집진 필터에 잘 부착됐는지 확인하세요. 부착되어 있지 않으면 pre-filter 상단의 슬롯을 집진 필터 상단의 탭에 끼워 pre-filter를 다시 장착해주세요. 전면 덮개를 위에서부터 다시 부착해주세요. 전면 덮개를 디스플레이 패널 위에 올린 후 조심스럽게 제자리에 끼우면 됩니다. Magnetic easy cover로 쉽게 부착됩니다. 이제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를 사용할 장소에 놓으세요. 콘센트 근처에 두고 난방 통풍구나 사람이 많이 다니는 통로는 피해주세요. 본체 윗부분은 공기가 잘 통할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전원 코드를 본체 뒷부분에 연결하고 콘센트에 꽂아주세요. 전원이 켜지면 디스플레이 패널에 불이 들어옵니다. 좋은 공기만으로 생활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